네, 지금 영상은 컨테이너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네, 저기 보이는 컨테이너가 이제 제가 한 2019년 초? 2019년 중순인가 그때 구매한 컨테이너입니다. 이제 컨테이너에 이게 페인트를 하거나 한 컨테이너가 아니에요. 이 색깔의 컨테이너가 새로 나왔다고 해서 구매를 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창을 냈어요. 창을 내고 이거는 3m 6m 컨테이너고요. 이제 여기에는 이제 간판을 달았고, 그리고 간판 위에 조명도 달고요. 그리고 어닝도 달았습니다. 근데 어닝이 보시면 조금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서 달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백일홍 때문에 이 배롱나무를 이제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약간 옆으로 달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문을 냈고요. 이 컨테이너는 다 설계하실 수 있어요. 앞에 <laughs> 전시대가 막고 있는데 이제 여기를 사실은 좀 창고처럼 쓰고 있었어요. 원래는 여기에서 쇼윈도도 만들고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제 1월에 출산을 하다 보니까 하여튼 매우 바빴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테이블이 토요일에 나가야 돼서 독일에서 온 테이블이고요. 그래서 여기를 아까 좀 정리를 했는데 지금도 상당히 정리가 안 돼 보이죠. 그래도 많이 좀 물건들을 좀 치운 상태고, 여기는 이제 위에는 벽지로 했고, 컨테이너를 하실 때 제가 해보니까 이 천장은 꼭 합판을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더하지 않았는데 정말 등을 달 수가 없어요. 석고보드만 있는 상태인데 이 벽도 석고보드로 마감이 돼 있고, 제가 만약 다시 시간을 돌린다면 컨테이너 안에를 합판으로 마감을 해달라, 돈을 좀 추가하더라도 그게 진짜 현명한 선택 같아요.
이렇게 창문도 여기 하나 있고 저기도 하나 있고, 그리고 바닥은 이게 이제 기본 바닥이에요. 옆에 벽은 페인트를 한 거고요. 페인팅을 저희 친정 엄마랑 페인트를 칠했어요. 이 천장 벽지 바르는 거는 저희 엄마랑 이모랑 저랑 이렇게 셋이 했었고, 여기는 바닥은 이 기본 바닥이 예뻐 보여서 제가 그냥 니스 칠만 한 세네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투명 니스 같은 걸로 바른 거고, 이제 지금 계획은 이게 나가게 되면 이제 이쪽은 디자인 관련된 제품을 놓거나 모던한 느낌의 가구들을, 소품들을 채우고 싶어요. 여기 이제 전기 작업도 했고요. 그래도 좀 아늑한 느낌의 컨테이너 같아요. 이제 이쪽을 잘 활용을 해야 되겠죠, 제가.